안녕하세요. 침향낭입니다. 오늘 삼 일째, 조호르바루 삼 일째입니다. 내일 이제 다른 곳으로 가고, 오늘 하루 일정은 특별한 건 없습니다. 단지 이제 그 유튜브 동영상 편집하는 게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서 오늘 하루 호텔에서 쉬면서 동영상 편집하고, 또 제가 쓰고 있는 책을 좀 써야 되고, 그래서 오늘 하루는 큰 일정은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배가 너무 고파서 점심을 먹으려고 앞에 여기 맥도날드가 있어서 왔는데 맥도날드가 문을 닫았네요. 솔드 아웃, 점심인데 무슨 솔드 아웃인지. 그래서 아무튼 여기서 또 한 십여 분 떨어진 곳에 어젯밤에 그 먹었던 큰 식당가가 있더라고요. 거기 가서 뭐 한국 음식을 먹든지 중국 음식을 먹든지 점심을 해결하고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오후에도 계속 영상 편집해야 되고, 지금 하늘은 잔뜩 흐려 있고 한쪽에는 아마 스콜이 한번 올 것 같기도 한데, 아무튼 밥 먹으러 이동하겠습니다. 여기 팔색이라는 한국 식당이에요. 여기를 들어왔고, 물을 기본 물을 안 주기 때문에 음, 물 한 병 샀습니다. 비빔밥하고 계란찜하고 두 개를 시켰어요. 네, 고기 메뉴도 많은데 일 인분으로 먹기가 참 곤란하네요. 일 인분으로 안 돼 있어요. 세트 메뉴로만 돼 있고, 식당 인테리어는 상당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위치도 코너, 코너 위치고, 괜찮습니다. 어, 식당은 맛이 있어야지. 일단 먹그릇에 쓰는 거 보니까 상당히 신경을 쓰는 것 같습니다. 음식이 나오면 맛있게 먹어야죠. 비빔밥이 나왔습니다. 열심히 비비고 있습니다. 맛있게 보이네요. 상추도 있고 김치도 있고 계란은 아직 안 나왔고, 제가 저녁 식사를 하러 왔다가 하빕 야 살람이라는 이슬람 상점을 발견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안에 여기 들어왔는데, 여기 이슬람 사람들이 좋아하는, 무슬림들이 좋아하는 향이 여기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어, 요거 제가 찾는 그 향이 하나 있어요. 그래서 네, 그 두바이에서 만든 건데 그게, 그게 혹시 있나 싶어서 여기 왔거든요. 근데 여기에 엄청난 향이 있어요. 제가 이 향을, 이 향을 엄청 좋아하거든요. 이 향을 엄청 좋아하는데, 그때 인도네시아 친구한테서 하나 구했는데 그 이후로 구하지를 못했어요. 그래가지고 야, 이걸 어디서 구하나 어디서 구하나 했는데 여기 딱 발견한 거예요. 역시 품, 품을 팔아야 <laughs> 이거 향 피우면요 장난 아닙니다 이거. 예, 그래서 너무 반가워서 또 이제 안에 있는 다른 향들도, 이게 이제 아라, 무슬림들이 쓰는 향들이에요. 전부 다 무슬림들이 쓰는 향들인데 엄청 좋습니다. 아직 한국 사람들은 이 향들에 대해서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잘 모르는데, 이 향들을 한국에서 사용하게 되면 진짜 좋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약, 아, 좀 안타까운 게, 제가 여기서 바로 한국으로 가면 이걸 진짜 이거 다 사가지고 갈 수도 있는데, 제가 또 두 군데 도시를 더 가서 한국을 들어가기 때문에 이걸 지금 다 구할 수는 없어요. 이런 것을 다 구할 수 없고 가져갈 수가 없죠, 쉽게 이야기해서. 그래서 이제 이거를 나중에 그러면 좀 보내줄 수 있냐 그랬더니, 아, 그거 좀 어렵다. 그리고 구한다, 구하려고 여기까지 매번 올 수도 없고, 그래서 다음에 한번 기회가 되면 한번 대량으로 한번 해서 이걸 한국에 좀 이 향들을 진짜 소개시켜 주고 싶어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이게 지금 향유거든요. 이게 보면은 알코올을 쓰지 않은, 쉽게 이야기하자면 알코올을 쓰지 않은 상태의 기름이거든요. 여기 보면 기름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만든 거예요. 근데 이 베이스가 전부 침향이에요. 그래서 향이 정말 좋습니다. 이거 향이 정말 좋고, 그래서 이거 좀 어떻게 좀 다 가지고 가고 싶은데 어떻게 가져갈 수가 없어요 지금. 그래서 어, 마음에 드는 것만 조금 샘플을 구매했고, 여기 지금 이, 이 사람들이 여기서 자체적으로 만든 향들이에요 이게. 예, 전부 침향을 베이스로 해서 만든 그런 향들이라 아주 좋습니다, 향이. 그래서 이제 요런 향들.
어, 다음에 에, 기회가 되면 한번 여기 또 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재밌는 일들이 여기, 여기도 보면 전부 이것도 다 향들이에요. 이렇게 예, 전부 각각의 다른 향들이에요. 예, 아주 좋습니다. 진짜 진짜 이 향들을 추천하고 싶어요, 여기에. 그래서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에 좀 소개하면, 이쪽은 아랍, 아랍인들 물품, 예, 이렇게 전시되어 있고, 또 이제 여기 보면 과자도 이렇게 전시되어 있고, 이쪽은 저기 보면 아랍, 아랍인들이 여자들이 입는 차도라고 하는 거죠. 옷도 있고, 예, 아주 과자들도 많이 있고, 예. 요게 이제 자기들이 막 자랑을 저한테 해요. 이게 예멘에서 온, 어, 꿀이라고 합니다. 꿀. 예멘에서 온 꿀. 약꿀이라고. 아주 좋은 거라고. 예. 좋은지 안 좋은지는 먹어봐야 되는데, 여기 보면은 이렇게, 음, 좋을 것 같아요. 예멘 같은 나라나 전혀 오염이 되지 않은 그런 좋은 나라이기 때문에, 깨끗한 나라이기 때문에 그런 데서 온 꿀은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예, 여기 또 기회가 언젠가 오겠죠. 예. 예. 아무튼 이렇게 멋진 가게가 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침향낭입니다. 어, 지금 조호르바루 공항에 도착을 해가지고 오늘 페낭, 페낭섬 상당히 유명하죠. 페낭섬으로 이동을 합니다. 한 육백 킬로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침에 지금 아무것도 먹지 못해서 몸 컨디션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 지금 에어컨 때문에. 아무튼 그래서 지금 커피도 제가 그 밖에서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 에어컨을 잠깐 피해서 저희가 지금 공항 밖입니다. 아, 에어컨 때문에 너무 힘듭니다. 저는 선풍기가 있어야 되는데, 아무튼 아직도 한 시간 한 반 정도 남아 있는데, 예, 좀 기다리다가 비행기 체크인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조호르바루 공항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음, 노래하는 사람도 오전부터 노래하는 사람도 있고, 저는 이제 체크인 하는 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공항이 이렇게 상가가 상당히 잘 돼 있네요. 체크인 하는 데가 저쪽인 것 같은데 자동 셀프 셀프 체크인도 있고, 여기가 departure hall 출발하는 곳이고요. 여기 에어아시아에 체크인 하러 왔는데 체크인 하러 들어올 때 벌써 가방 검사를 하네요. Can I take a video?
아, 네.
지금 이 두 아가씨가 와서 사진을 찍자고 그래요, 저한테. 그래서 나는 무비 스타가 아니다. 그래서 이제 아무튼 참 귀여운 아가씨. 네, 지금 비행기를 타러 가고 있습니다. 역시 걸어서 가네요. 저 비행기가 멀지 않기 때문에 걸어서 가도 될 것 같습니다. 재밌죠? 네, 비행기에 탑승을 했습니다. 여기가 지금 페낭 국제공항인데 조그마한 공항이죠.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가는 것 같아요. 오늘도 역시 그 비상구 좌석 좋은 데를 미리 예약해 가지고, 예, 앞이 상당히 넓습니다.
페낭 섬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이제 비행기에서 내리는 걸로 준비 중. 페낭 섬에 도착을 했습니다. 세부로 가는 줄 알았더니 또 사다리 타고 내려와서 왔습니다. 여기가 말레이시아 페낭 섬 국제공항이고요. 저쪽에 끝에 대한항공 칠사칠이 있더라고요. 어, 그렇게 생긴 게 여기 한국 손님들이 많이 오는가 싶을 정도로 칠사칠이 생겼는데, 이제 택시를 타고 공항을 떠납니다. 예, 그 예약한 호텔로. 어, 제가 그 호텔에 들어왔습니다. 이 호텔을 예약을 할 때 호텔이 상당히 재미있게 생겨가지고 제가 예약을 했어요. 보면은 아주 오래된 건물에 이 호텔방을 만들었어요. 아이디어가 참 좋죠. 예.
그래서 이렇게만 호텔방을 만들어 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오래된 건물이라 이런 전기 배선 이런 것도 외부로 밖으로 돌출시켜 가지고 이렇게 만들었어요. 제일 마음에 들었던 건 이 테이블이거든요. <laughs> 그냥, 그냥 합판 얹어 놓은 이 테이블인데 이게 그렇게 예뻐 보이더라고요, 저한테는. 그래서 제가 이 호텔 예약을 했습니다. 그래서 시설은 상당히 떨어지죠. 그런데 그래도 이런 화장실 이런 재미가 있어서 이렇게 예약을 했어요. 네. 아주 앤티크한, 네, 그런 디자인이죠. 너무 재밌습니다. 오바마하고 빌 게이츠가 여기 왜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아무튼 예, 이렇게 예약을 해놨, 이렇게 해서 들어왔습니다. 지금 배가 너무 고프고 두 시 반 정도 됐어요. 이 근방에 한국 식당이 있더라고요. 그리 가서 지금 밥을 좀 먹고, 예, 다음 일정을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재미있는 방입니다. 호텔 체크인을 하고 너무 배가 고파서 옆에 한 이백 미터 떨어진 곳에 서울 닭강정이라고 써져 있어서 여기 왔습니다. 근데 이게 생각보다는 상당히 조그맣고, 저는 예, 여기 여자분하고 남자분, 남자 사장님을 보니까 저는 말레이시아 사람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보니까 남, 남자 사장님은 한국 분이세요. 그래서 예, 이렇게 있고 라면하고 지금 라면하고 닭강정을 시켰습니다. 예, 배가 지금 너무 고파서 여기가 시내 올드타운에 있는 서울 닭강정이라고 이렇게 있습니다. 음, 디자인 아무튼 이쁘게 깔끔하게 잘 해놓으셨네요. 아무튼 뭐 배가 너무 고프니까 지금 먹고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떡국, 어, 닭강정이 나왔어요. 양은 아주 조그맣고, 예, 맛있어 보입니다. 먹방 한번 찍을까요? <laughs> 라면도 나왔습니다. 아, 라면에 닭강정. 어, 오늘 점심입니다.
라면하고 닭강정으로 간단하게 점심을 해결했습니다. 지금 쉴까 하다가 좀 오후 세 시가 좀 넘었는데, 오늘 그 미팅은 그 예멘에서 온 친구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내일, 원래는 내일 만나기로 했는데 그냥 시간도 많이 남고 그래서 지금 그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약속 장소로 연락을 미리 했어요. 전화를 해가지고 좀 오늘 보자 그랬더니 어, 자기가 뭐 볼 수 있다고 그래서 지금 그쪽으로 택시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 예, 일을 끝내고 호텔에서 조금 쉬다가 이제 베트남 시간으로 여섯 시가 좀 넘어서, 그러니까 일곱 시, 여기 말레이시아 시간으로 일곱 시가 좀 넘었어요. 그래서 좀 한 십오 분, 이십 분 정도 걸어오면 여기 백제식당이라고 한 일 년 전에 제가 여기 한번 와봤었는데 괜찮았어요. 식당이 아주 깨끗하고 좋아서 오늘 다시 왔습니다. 여기 저기 보면 백제식당이라고 여기 있어요. 그래서 또 왔습니다. 그래서 양념 돼지갈비를 시켰고 맛있게 먹어볼 예정입니다. 밑반찬이 나오네요. 식사를 다 끝내고 나왔는데요. 한 가지 재밌는 게 있어서 이 근방에 지금 식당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오면서도 상당히 많았는데 다 비어 있어요. 손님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여기는 한국 식당은 지금 밖에서 대기하고 있습니다. 가득 차 있어요, 손님이. 근데 그럴만 하네요. 왜 그러냐면 제가 먹어보니까 음식이 너무 맛있어요. 그, 여기 잘 될 것 같아요. 대박이에요. 아무튼 맛있는 저녁을 했습니다. 지금 조지타운의 밤거리를 걷고 있습니다. 아주 밤바람이 너무 시원하고요. 정말 좋습니다. 예쁜 카페들, 예쁜 식당들. 여기는 이제 또 이렇게 와보니까 인디언, 딱 인디언 지역이네요. 예, 이게 조지타운의 밤 풍경입니다. 물론 이게 다는 아니겠죠. 또 다른 것도 있겠지만, 아무튼 주말이 오늘 금요일 밤, 이제 보니까 금요일 밤인데 한가하네요. 어딘가 여행객이 많이 몰려 있겠죠.